다석 사상으로 다시 읽는 도덕경, 노자와 다석 쉬운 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십팔 장 위학일익, 위학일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본 여러분, 도덕경 사십팔 장은 이러합니다. 위학일익, 공부를 하면 재나가 날로 늘어나고 위도일손, 얼나를 생각하면 재난은 날로 덜어진다. 손지우손 이지어 무의, 재나를 버리고 또 버리면 재나의 탐진치를 하지 않음에 이른다. 무의 이무불의, 탐진치를 하지 않으면 하느님 일을 못할 것이 없다. 고치천하, 그러므로 세상을 이김에는 상이무사, 늘 세상에 일 없음으로써다. 급기유사, 세상에 일이 있을 것 같으면 부적이 취천하, 세상을 이기기에 모자란다. 데이비드 흄이 지은 인성론은 십팔 세기 유럽 기독교계에 이십 세기 일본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탄 같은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영국의 대학들이 흄의 인성론을 금서로 지정했지만 학생들은 몰래 이 책을 읽었습니다. 그때는 로마 교황청이 루소의 에밀조차 금서로 낙인 찍던 시대였습니다. 국부론을 쓴 애덤 스미스도 남몰래 인성론을 읽었습니다. 인성론에서 기독교인들이 싫어한 핵심적인 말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나에 대해서만 말한다면 내 자신이라고 부르는 것에 가장 깊숙이 들어가도 내가 만나는 것은 언제나 뜨거움이나 차가움, 밝음이나 어두움, 사랑이나 미움, 쾌락이나 고통이라고 하는 어떤 특수한 지각이다. 어느 때든지 결코 지각 없이 나 자신을 포착할 수는 없다. 또 지각 이외의 무엇인가를 깨닫는 일도 결코 있을 수 없다. 예컨대 깊이 잠이 들어 나의 지각이 없는 동안은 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해도 좋을 것이다. 더욱이 만약 죽음에 의해서 나의 모든 지각이 없어진다면 곧 나의 시체가 해체되어 생각하는 것도 느끼는 것도 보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미워하는 것도 불가능해지니 나는 완전히 존재하지 않는데 그 이상의 무엇이 필요한가? 그래서 나는 다음과 같이 확신해도 좋으리라 생각한다. 곧 사람이란 생각할 수 없는 속도로 잇따라 일어나 끊임없이 변화하며 계속 움직이는 여러 가지 지각의 다발 또는 모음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흄은 우리의 마음을 분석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란 요즘 말로 하면 여러 가지 정보를 입력해 놓은 컴퓨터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컴퓨터에 입력된 자료를 지워버리면 남는 것이 없듯 사람은 지각의 다발을 흩어버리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죽으면 그만이지 영원한 생명인 얼이란 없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기독교인에게는 대경실색할 중대한 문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 문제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중대한 문제입니다. 회귀한 것은 그런데도 흄은 인생의 허물을 느끼지 않은 채로 영국의 귀족 생활을 즐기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삶의 허물을 느끼고 자살 직전에까지 이르렀다가 참나인 하느님을 깨닫고 부활의 삶을 산 톨스토이에 비하면 흄은 너무나 낙천적이요 속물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석가와 예수도 몸과 마음인 재나에 영원한 생명이 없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야 깨달은 석가가 괴로운 몸과 모인 마음을 없애야 참나를 깨닫는다라고 가르친 것이 고집 멸도 사성제입니다. 예수는 어머니가 낳은 나는 거짓 생명이라 하느님이 주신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가르쳤습니다. 석가나 예수의 가르침을 바로 알고 있었다면 흄의 말에 놀랄 일은 없습니다. 이것을 알면 예수가 너희는 아래에서 왔지만 나는 위에서 왔다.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만 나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고 한 말의 뜻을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하면 제 나의 앎이 날로 늘어난다 라는 노자의 말은 흄의 말대로 지각의 정보 다발이 굵어진다는 말입니다. 사람은 이 지각의 정보 다발이 크면 클수록 이를 처리하는 능력이 커집니다. 그래서 많이 배우려 하고 또한 많이 아는 이를 대접합니다. 날로 아직 모르는 것을 알아가고 달로 그 할 수 있는 것을 잊지 않으면 배움을 좋아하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자하의 말입니다. 그러나 호학이나 독학으로 참나는 깨닫지 못합니다. 석사 박사들이 얼나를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 때문입니다. 노자는 얼나를 생각하면 재난은 날로 덜어진다라고 하였습니다. 날마다 재나가 덜어져 마침내 재나가 온전히 없어져 버리는 것을 장자는 상하라, 좌망이라, 심재라 하였습니다. 재나가 온전히 죽지 않고는, 재나를 잊어버리지 않고는, 재나를 치워버리지 않고는 얼나를 온전히 깨닫지 못합니다.
제나가 없어지는 것이 먼저일지 얼라를 생각하는 것이 먼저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석가가 오랜 고난 속의 명상 끝에 얼라를 깨달은 것만은 틀림없는 일입니다. 허무한 나에 대해 생각하다가 제나가 사라질 때 얼라가 드러납니다. 이것을 노자는 제나를 버리고 또 버려 제나가 함 없음에 이른다라고 하였습니다. 무인은 제나가 수성의 탐진치를 저지르지 않으면서 얼라의 영성인 진선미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진선미를 드러내면 하느님의 뜻을 이룸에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진선미의 얼이 절대의 존재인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인도의 성자 라마나 마하르시는 죽은 마음을 통해서 얼라를 깨달을 수 있다. 이 죽은 마음이란 생각이 없는 마음이요 내부로 향한 마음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제나가 죽을 때 얼라가 빈자리를 채워준다 라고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음이란 없어져야 마음이다. 내가 제나가 없는 것이 마음이다. 마음은 한번 죽어야 텅 빈다. 빈 마음에 하느님 나라가 들어온다. 얼라는 제나가 죽어서 사는 삶이다. 이처럼 비록 그 수는 적어도 얼라를 체험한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나타나는 것이 영원한 생명인 얼라가 있다는 실증인 것입니다. 누가 이것을 부인할 수 있단 말인가? 제나가 물고기라면 이 세상은 호수입니다. 호수가 마르면 물고기는 살 수 없습니다. 이처럼 제나를 죽이려면 이 세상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노자는 세상을 이기면은 늘 일 없음으로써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세상에 탐진치 일이 없어야 합니다. 세상에 이것이 있으면 세상을 버리지 못합니다. 예수는 말하였습니다. 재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먹거나 녹이스로 못쓰게 되며 도둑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서는 좀먹거나 녹슬어 못쓰게 되는 일도 없고 도둑이 뚫고 훔쳐가지도 못한다. 너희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다. 보배 가운데 보배이자 영원한 생명 얼라에 마음을 두라는 예수의 가르침입니다.
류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정신이 육체를 이겨야 성숙한 정신이 된다. 죽음이란 육체의 패망이요 정신의 승리다. 그래서 예수는 십자가 위에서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하였다. 자기 육신의 죽음을 지켜볼 수 있는 것이 정신이다. 자기 육체의 죽음을 보고 미소 지을 수 있는 정신이 성숙한 정신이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모른다. 세상을 미워하는 사람에게만 하느님이 걸어온다. 하느님은 우리들에게 하느님을 알고 싶은 생각을 일으켜준다. 이 세상은 권력을 잡고 으스대라고 있는 것도 아니요. 재산 모아 돈 자랑하라고 있는 것도 아니요. 공부해서 아는 것 뽐내라고 있는 것도 아니요. 곱상하게 생긴 얼굴로 잘난 척하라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은 내 얼을 키우기 위한 요람이요 먹거리입니다. 다 자란 새가 둥지를 떠나듯 얼라로 깨어나 이 세상을 박차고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솟아올라야 합니다. 예수처럼 나는 세상을 이겼노라 라는 이 한마디를 외치고 떠나야 합니다. 죽음이란 줄 것을 다 주고 마감을 하고 끝내는 것이다. 줄 것을 다 주고 위로 올라가는 것이 죽음이다. 돈이 있는 사람은 모은 돈을 나눠주고, 아는 것이 있는 사람은 아는 지식을 나눠주고, 그래서 줄 것을 다 주고는 끝을 꽉 맺고 죽는다. 사람이 이 세상에 나온 것은 모을 것을 모으고 알 것을 알아서 이웃에 주고 죽으려고 나왔다. 해안선을 떠난다는 의미의 육리라는 말은 영광이 찬란하다는 말이다. 인생의 마지막은 찬란한 육리가 되어야 한다. 난삽한 인생의 마지막이 육리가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재나에서 얼라로 솟나야 한다. 지혜로운 얼번 여러분, 몸과 마음으로 된 재난은 흄이 인성론에서 말했듯이 허망하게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몸과 마음과는 상관이 없는 얼라는 하느님에서 온 것이기에 하느님 생명으로 돌아가 영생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